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에이치엘비에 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물론 에이치엘비는 현재까지도 리보세라닙의 전혀 변화나 이런 게 없다고 그랬죠. 몇 가지 좀 중요한 기사라든가 이런 걸 살펴볼 건데, 물론 항상 뉴스는 참고사항이에요. 뉴스가 좋게 나오더라도 그 주가가 꼭 뛴다 올라간다 이런 건 보장을 못 해드리고, 뉴스는 그냥 아, 지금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이상이 없구나, 이 정도로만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 뉴스 때문에 주식이 뛰거나 올라가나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잘못하면 그 뉴스에 쫓아가서는 고점에 물리는 현상들이 나오게 되죠. 어제 그 초전도체 관련된 흐름 보셨죠? 초전도체 관련된 대부분 하한가를 맞이하거나 굉장히 크게 떨어졌는데, 이 시장을 이해할 때는 제가 분명히 장기적인 테마, 그러니까 반도체라든가 뭐 2차전지라든가 앞으로 성장 산업이 큰 이런 이 장기적으로 길게 봐야 되는, 하루하루 일희일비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길게 봐야 되는 테마가 있고, 단순히 그냥 단기 테마, 그러니까 어떤 게 좋다라는 말은 못하죠. 왜냐하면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주식은 잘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가 옳다 좋다 말씀 못 드리지만, 물론 엘케이나인나인이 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우린 몰라요. 그건 우리가 과학자가 아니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단기 테마성으로 주가들이 뛸 때 너무 올라가서거나 뇌동매매 해버리게 되면 순간 크게 내 계좌가 휘청함으로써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단기 테마는 단기에 맞게 뛸 때 적당히 차익 실현하고, 특히나 뭐 월봉 고점에서 싹 올라갈 때 쫓아가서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또 하나가 이제 장기적인 테마들이 월봉 바닥권에 있다면 장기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애들, 예를 들면 앞으로 미래 가치가 좋거나 뭐 신사업을 잘하거나 2차전지 관련해서 장비 쪽에 뭐 투자를 많이 한다거나 이런 회사들은 월봉 바닥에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 그 단기 테마들은 순간 이렇게 매집해놓고 빵 때릴 때가 있죠. 이게 월봉에서 고점이라면 무조건 피해가는 게 맞습니다. 이제 파워로지릭스라든가 서남이라든가 제가 고점에서는 조심하라고 그랬죠. 예를 들면 파워로직스 같은 친구들이 <clears throat> 또 크게 올라가죠, 지금. 근데 사실 이 친구도 그렇지만 이제 하한가를 맞이하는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나오죠. 물론 이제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그 다른 친구와 틀리게 폐배터리 사업이라든가 이런 걸 하죠. 그렇지만 원익 피엔이 같은 친구라든가 보시게 되면 이 친구도 똑같이 2차전지 폐배터리로 보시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올라갔다가 어제 초전도체가 그 실적으로 네이처에서 이제 안 좋은 얘기를 하면서 그냥 하한가를 맞이했습니다. 그렇지만 파워로직스도 아무리 주가가 좋고 이런 걸 떠나서 거래 정지나 이런 걸 피했다, 그런 것 때문에 거래가 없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역시 월봉에서 위치가 너무 높죠. 제가 파워리스 얘기할 때가 바닥권이죠. 그러니까 뭐 초전도체가 어떻든 폐배터리가 어떻든 뭐가 어떻든 간에 내가 사고자 하는 월봉의 주식의 위치가 절대 너무 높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바닥권에서 항상 주식이 싸고 많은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을 때 나는 숨어 들어갔다가 어떤 이슈가 터지고 그게 단기적인 테마성을 갖고 있다면 오히려 월봉 고점 같은 데서 차익 실현해 주는 게 좋고, 쫓아가서 하거나 뇌동매매하거나 특히 막 뭐뭐 하더라라는 막 그 이상한 그 <laughs> 뭐라 그래요, 속설 같은 거 뭐라고 이렇게 SNS 이상한 거 뜨잖아요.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주식이 쌀 때 또는 기업이 그 본인의 가치, 기업이 본연 스스로 하는 일, 이 기업이 어떤 일을 하고 있냐는 거죠. 그런 미래 가치를 믿고 주식이 쌀 때 사는 거지. 막 지금 소문이 나가지고 뭐가 어떻고 막 뭐가 어떻고 뉴스에 뭐가 어떻고 뭐가 뭐 어떻게 한다 하더라 하면서 월봉 고점에 쫓아가 사게 되면 반드시 크게 물리게 되고 내 계좌가 엄청나게 손실이 오게 돼요. 그래서 너무 단기적인 테마나 순간 어떤 좋은 뉴스가 뜨는 걸 절대 쫓아가서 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 뭐 이렇게 SNS상이라든가 이런 걸 뭐뭐 하더라, 뭐가 이렇게 된다 하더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절대 이런 뉴스들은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는 잘못하면 우리가 고점에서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떠넘기는 물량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남들이 고점에 팔려는 물량을 우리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항상 바닥권에서 튼튼하게 주식을 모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어제 미증시가 많이 밀렸어요. 많이 밀림으로 인해서 계속 안 좋죠, 지금. 사실 근데 미증시는 중기적인 추세를 벌써 깼죠. 제가 알려드렸죠. 종목이 됐든 지수가 됐든 간에 중기적으로 추세를 깨게 되면, 즉 나스닥 같은 경우가 벌써 주봉에서 5선을 깼죠. 이때 추세가 우하향이 확정이 돼버린 거예요. 제가 추세가 우하향이 되면 떨어진다고 그랬죠. 그게 떨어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떨어지는 거고, 이제 일단 20선까지 찍고 반등해줄 확률이라는 건 좀 있어요. 우리나라 지수는 아직은 월봉에서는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거든요. 아직은 괜찮은데 주봉에서 코스닥 같은 경우가 20선을 어제 이제 다행히 꼬리 찍고 나갔는데 깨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져요. 아니면 깨지만 않으면 아직도 그냥 조정권에 있다 보시는 게 맞고, 월봉에서 5개월 선을 밀고 내려오면 대세 하락이 됩니다. 저희 서남이란 차트인데 마찬가지로 절대 이상한 뉴스를 믿고 막 월봉 고점 같은데 절대적으로 쫓아가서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런데 HLB도 뉴스가 뜨긴 떴어요. 몇 가지가 떴는데, 자, 간암 전문가들이 리보세라닙 3상 결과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고 합니다. 이거는 당연히 뉴스일 뿐이죠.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그 HLB의 그 간암 임상 실험 결과가 꽤 좋게 나온 것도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엘레바 대표도 상업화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그런 얘기들도 좀 있어요. 그런 얘기도 좀 있고, 또 하나가 이제 그 리보세라닙 변화가 전혀 변화가 없다고 그랬죠, 제가. 자, HLB 항암제 리보세라닙 간암 연구자 임상서 효능을 직접 확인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결과들이 뭐를 말해주냐면, 만약에 얘네들이 <clears throat> 이러한 뉴스로 인해서 지금 초전도체가 막 월봉에서 고점 날아가듯이 이런 막 고점에 있는 자리가 아니죠, 지금. 아직도 바닥에 있죠. 바닥에 있고, 물론 아무도 지하 1, 지하 2, 지하 3층 이런 걸 몰라요. 누구도 바닥을 예견할 수는 없지만 엄연히 아직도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단지 지금 흔들리는 건 굳이 꼭 HLB뿐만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아마 그냥 막 순간 그 테마주들만 몇 개 뛰고 막 2차전지가 막 살았다 올라왔다 뛰고 단순 테마주인 막 LK99 관련주들 순간 저리고 뛰기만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약세권에 있는 게 맞아요. 특히 HLB 같은 경우가 시장에 또 그 좀 그 지수에 굉장히 약해요. 공매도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죠. 공매도를 좀 보시면 지금도 두 자릿수가 나오고 있고, 이거는 LCM도 마찬가지로 두 자릿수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두 개 다 HLB 그룹 전체가 지금 시장에서는 어쨌든 약간은 주도주라든가 이런 건 아니에요. 엄연히 바닥권에 있죠. 그런데 나중에 또 지금 막 초전도체나 또 아니면 예전에 반도체가 좋았듯이 전기차가 다시 살아날 때 막 이렇게 월봉 고점에서 사시는 것보다는 내가 만약에 리보세라닙을 믿거나 본인이 HLB 그룹주를 믿는다면 지금 박스권 하단권에서부터 잘 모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고, 주식은 무조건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이 회사 좋다고 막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막 금액 갖다가 한 번에 넣고 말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근데 이 종목이 만약에 다 어차피 내년에는 돼야 이제 FDA 결과 나오죠. 우리가 FDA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내년을 바라보고 여유 있을 때마다 여윳돈으로 이렇게 꾸준히 잘 모아놓는 거, 이게 주식 투자죠. 막 주식 투자라 그랬더니 막 신용 쓰고 대출 쓰고 미수 써가지고 막 사시면 굉장히 위험한 거고, 특히 그러한 주식들을 이렇게 막 신용 쓰고 미수 쓰고 대출 써가지고 월봉 고점 같은 데 사게 되면 정말로 위험하니까 절대 그런 행동은 자제하시고, 우리가 주식을 사는 자리는 반드시 이런 데야 되는 거예요. HLB처럼 낮은 데 있을 때, 물론 지금 시장이 편한 시장이 아니에요. 중국에서도 지금 그 <clears throat> 컨트리 가든발 이슈가 좀 악재가 좀 있고, 미국도 긴축 종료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 만한 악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증시 자꾸 떨어지고 있죠. 우리나라 주식이 편하게 바라보기 힘들지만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만약 본인이 믿는다면, 모든 투자에 관한 판단 책임 본인에게 있어요. 본인이 믿는다면 그냥 바닥권에서는 잘 모아나가는 전략들이 생각보다 꽤 좋아 보입니다. 셀트리온의 3, 4병 이슈가 좀 나오고 있죠. 셀트리온 그룹등이 바닥권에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이 친구들도 이제 어차피 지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사지 말고 이렇게 바닥권에 잘 모아나가면 나중에 아마 이런 자리까지 갈 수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금요일인데 한 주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